드론 자격증, 꼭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드론이 일상 속으로 빠르게 스며들고 있습니다. 촬영, 물류, 농업, 측량, 방제, 교육 등 다양한 산업에서 드론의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이에 걸맞은 전문 인력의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드론을 업무에 활용하거나 드론 관련 직종에 진출하려면 자격증 보유가 거의 필수적인 요건이 되고 있습니다. 드론 자격증, 단순한 자격이 아닙니다. 드론을 일정 무게 이상으로 운용하거나 비가시권 고도 비행 등 특수 조건에서 비행하려면 국가에서 인증하는 자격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자격증은 단순히 조종할 수 있다는 의미를 넘어 법적 안전성과 전문성을 동시에 증명하는 수단입니다. 공공기관 취업, 드론 관련 창업, 교육 강사 활동, 촬영 방제 업무 등 다양한 영역에서 드론 자격증은 실질적인 실무 능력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 무엇이 다를까요? 드론 자격증은 크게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으로 나뉩니다. 국가 자격증은 일 종, 이 종, 삼 종으로 구분되며 특히 이 종 자격증은 많은 산업 현장에서 표준 자격으로 요구됩니다. 이 자격증은 필기시험, 실기시험, 비행시간 요건 등을 충족해야 취득할 수 있어 교육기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반면 민간 자격증은 드론 촬영사, 드론 정비사, 드론 코딩 지도사 등 실무 전문 교육과정으로 현장 활용 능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의 실무 중심 자격증 교육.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는 단순한 이론 수업을 넘어 실전 중심 커리큘럼을 운영하며 자격증 취득과 동시에 실무 경험을 축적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